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HWBS의 이혜원,
송예담입니다. 이번 보이는 라디오 10월에는 학우 여러분께 힐링을 드릴 수 있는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날이 더워 긴팔과 반팔 중 무엇을 입어야 하나 고민하던 때였던 것 같은데요. 이제는 어느덧 10월 말이 되어가며 여름 옷을 완벽하게 넣어두고 가을 옷을 꺼내 입어야 할 날씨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추워지는 날이 다가오면 이불 속에 푹 파묻혀 영화나 드라마를 보며 가만히 힐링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이번 10월에 보이는 라디오 주제는 최애 영화 드라마 추천입니다. 오늘 보이는 라디오를 시청하시면서 학우 여러분 모두 행복한 가을 겨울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영화나 드라마 좋아하시나요? 이번 사연을 보내주신 우리 나리분들은 어떤 영화 드라마를 가장 좋아하시는지 지금부터 최애 영화 드라마를 소개하며 이번 달 보이는 라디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화 드라마는 너에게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선재 업고 튀어라는 드라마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드라마 속 소리는 좋아하던 선재가 죽게 되어 과거로 돌아가 살리려고 노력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소리는 선재를 사랑하면서 그를 위해 아닌 척 모질게 행동하며 그를 밀어냅니다. 소리가 선재에게 너만 생각하라고 했잖아 라고 말하며 오열하는 장면이 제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이 드라마의 결말은 선재가 살게 되어 둘의 사랑이 이루어지며 결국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80년대로 돌아가 좋아하는 배우님을 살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 배우님은 제가 태어나기도 훨씬 이전에 큰 사고로 20대 초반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녀의 친구와 팬들의 일화에 따르면 항상 상냥하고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해내고 팬들의 편지에도 일일이 답장을 보내는 좋은 분이셨다고 합니다. 가끔 제 꿈에 나와 예쁘게 웃어주는 배우님, 살아계신다면 저희 엄마보다 연세가 많으시겠지만 24살에 멈춘 채로 제 꿈에 나와서 저와 만나기도 합니다. 저도 소리처럼 과거로 돌아가 제가 좋아하는 배우님을 돕고 싶습니다. 그날 그 사고를 피해 지금쯤 일본에서 명성 있는 배우로 인정받도록 말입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좋아하시는 배우분께서 아름다운 24살의 나이에 큰 사고로 생을 마감하셨다니 정말 슬프네요. 그래도 가끔 우리 사연자분을 만나러 꿈에 나와주신다니 꿈에서만큼이라도 배우분과 사연자분이 서로 재미있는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여기저기 함께 놀러다니며 두 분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랬으면 좋겠네요. 사연자분께서 가지고 계신 아픔이 선재 업고 튀어의 주인공 솔이와 비슷해 앞으로도 종종 계속 생각나게 할 것 같네요. 정말 드라마처럼 시간을 거슬러 아픈 과거를 바꿔놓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게요. 사연자분께서 좋아하는 배우님을 지키시고 배우님과 함께하는 순간들이 소중하게 간직할 수 있도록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온전히 느껴집니다.
첫 번째 사연자분께서 신청해주신 곡은 선재 업고 튀어의 대표곡으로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줄곧 1위를 도맡아 했던 곡입니다. 이클립스의 소나기 듣고 첫 번째 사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치지 않기를 바랬죠. 처음 그대 내게로 오던 그날에 잠시 동안 적시는 그런 비가 아니길 간절히 난 바래왔었죠. 그대도 내 맘 아나요? 매일 그대만 그려왔던 나를 오늘도 내 맘에 스며들죠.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홀로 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 어느 날 문득 소나기처럼 내린 그대지만 오늘도 불러봅니다. 내겐 소중한 사랑. 떨어지는 빗물이 어느새 날 깨우고 그대 생각에 잠겨요. 이제는 내게로 와요. 언제나처럼 기다리고 있죠. 그대 손을 꼭 잡아줄게요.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홀로 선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 어느 날 문득 소나기처럼 처럼 내린 그대지만 오늘도 불러봅니다. 내겐 소중한 사랑, 잊고 싶던 아픈 기억들도 빗방울과 함께 흘려보내면 돼요. 때로는 지쳐도 하늘이 흐려도 내가 있다는 걸 잊지 말아요. 그대는 사랑입니다. 하나뿐인 사랑. 다시는 그대와 같은 사랑 없을 테니 잊지 않아 내게 주었던 작은 기억 하나도 오늘도 새겨봅니다. 내겐 선물인 그대.
두 번째 영화 드라마는 나는 야드덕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에 사연을 처음 써보는 학생입니다. 저는 드라마 극본을 쓰고 싶어서 문예창작과에 지원했을 만큼 드라마 덕후인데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반드시 유명해졌으면 하는 의미 있는 드라마를 라디오를 통해 학우분들께 알리고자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종석과 이나영을 주연으로 하는 드라마 로맨스는 별책 부록은 출판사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일들을 담은 로맨스 코미디 작품인데요. 종이책을 읽지 않는 이 시대에서 책을 만드는 일을 하는 출판사 사람들의 희노애락과 고충들을 현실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주 남주 얼굴은 전혀 현실적이지 않지만요. 해당 드라마에서 남주인 이종석은 유명한 소설가, 문창과 교수, 출판사 편집장을 전부 하는 문학계의 인재이며 여주인 이나영은 남편의 바람으로 이혼 후 경단녀로 취업 실패를 전전하다 대졸에서 고졸로 학력을 속이고 남주의 출판사에 계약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둘은 아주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사이로 무려 이종석이 연하남입니다.
단순히 로꼬의 재미를 넘어서 경력 단절이나 독서율 감소, 현대시에 저조한 관심 등등 다양한 사회 이슈를 다루고 있어 정말 의미 있는 드라마입니다. 겨울의 따뜻함이 묻어있는 로맨스는 별책 부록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열심히 꿈을 향한 노력 끝에 몇 년 뒤 어디에선가 멋진 작가로 일을 하고 계실 우리 두 번째 사연자님, 소개해주신 드라마인 로맨스는 별책 부록, 열심히 책을 만들며 일을 하다 보니 따라온 행복한 로맨스가 기다리고 있었다니.
현실적이지 않게 생기신 분들께서 연기해주시는 출판사 사람들의 현실적인 모습. 아니, 그 와중에 로맨스라뇨. 감성을 자극하는 잔잔한 분위기의 로맨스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좋아하실 작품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로맨스와 코미디만을 담은 것이 아니라고 하죠. 문제되는 여러 사회 이슈들을 포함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하니 더욱 안 볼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날이 추워지고 있는 만큼 겨울의 따뜻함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따뜻함을 가득 담고 있는 드라마와 잘 어울리는 로맨스는 별책 부록의 OST인 손호영의 너라는 책 듣고 두 번째 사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란 책을 읽어내려가 한 장 한 장 넘겨봐. 몇 번을 다시 또 읽어도 넌 질리지 않는 얘기. 그대라는 책을 보다가 몇 번을 웃는지 난 네가 들려주는 얘기 속에 꼬박 하루를 빠져보네. 여기 하이라이트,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하이라이트, 우리 설레는 얘기 있는 곳 몇 번을 봐도 여긴 또 설레요. 여긴 하이라이트, 너와 내가 처음 만난 얘긴 하이라이트. 접어놓고 매일 밤 보죠. 달아서 해질 만큼 난 읽고 읽어 널.
우리 둘이 나눈 대화들 둘만 간직한 기억 잃어버리지 않고 다 있어. 너와 내가 만든 이 책에 여기 하이라이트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하이라이트 우리 설레는 얘기 있는 곳 몇 번을 봐도 여긴 또 설레요. 여긴 하이라이트 너와 내가 처음 만난 얘긴 하이라이트 접어놓고 매일 밤 보죠. 달아서 해줄 만큼 난 읽고 읽어 널 그려 하이라이트 네 모든 이름 위에 나는 하이라이트 시작과 끝 그 모든 곳에 예쁘고 눈에 띄는 색으로 난 그려 하이라이트 너와 내가 처음 만난 얘긴 하이라이트 접어놓고 매일 밤 보죠. 달아서 해줄 만큼 난 읽고 읽어 널.
세 번째 영화 드라마는 준기 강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에 처음 신청해 보게 되네요. 저는 후유증이 아직까지도 남아있을 정도로 제게 가장 인상 깊었던 드라마인 달의 여인 보보경심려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달의 여인은 나라 고려를 배경으로 21세기 사람인 고화진의 영혼이 고려소녀인 해수에게 미끄러져 들어가 시공간을 초월해 고려 사황자 황소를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해수 역은 아이유님이, 왕소 역은 이준기님이 맡으셨는데 두 배우님께서 해수와 왕소의 깊은 러브스토리를 너무 찰떡 소화해주신 덕에 더욱더 몰입을 잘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명대사로는 너와 나의 세계가 같지 않다면 내가 널 찾아가겠어 나의 수야인데요. 이 부분에서 해수를 향한 왕소의 마음이 너무 잘 나타나서 정말 눈물이 났었네요. 저는 이 드라마를 본 이후부터 준기님의 팬이 되어 최근에 콘서트까지 열심히 다녀왔었고 앞으로도 쭉 준기님을 응원하는 열정적인 팬이 될 예정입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너와 나의 세계가 같지 않다면 내가 널 찾아가겠어. 해수를 많이 사랑한 왕소의 마음을 정말 가장 잘 표현한 문장인 것 같네요. 단순히 사랑한다는 말 대신 이렇게나 좋은 문장으로도 완벽히 같은 뜻을 이야기할 수 있다니 너무 신기한 것 같네요.
드라마 엔딩에는 다시 현대로 돌아온 해수의 모습으로 끝이 나는데요. 특히 이 장면에서 서로 만나지 못하는 두 주인공의 애틋한 슬픔이 더욱더 강조되어 드러나는 것 같아 슬프더라고요. 이렇게 두 배우님의 완벽하신 연기 덕분에 몰입도 좋은 작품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 자연스럽게 과몰입을 하게 되어 후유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 작품인 것 같네요. 달달한 로맨스이면서도 재미있는 웃음이 공존하는 로맨스 작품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나가 첸, 백현, 시우민이 부른 달의 여인 OST 너를 위해 듣고 세 번째 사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공간에 다른 시간이지만 내 사랑이 맞을 거야. 바람에 스치는 너의 향기로도 난 너인 걸 알 수 있어. But I don't know 내 맘속에 언제부터 네가 산 건지. I don't know 너를 보면 설레는 이유. 나를 스쳐 지나가도 돼. 네가 날 다 잊었으니까. 네가 기억할 때까지 나는 너를 기다릴 테니까. 그때여 나를 바라봐줘요. 여전히 그때도 나를 사랑하나요? 그대여 내 눈을 보고 얘기해줘요. 사랑하는 마음은 숨겨지지 않아요. 너에게 내가 곁에 있었단 사실을 절대로 잊지는 마. 널 위해 모든 걸 바칠 수 있었던 내 마음을 지우지 마. But I don't know 내 속에 언제부터 네가 산 건지 I don't know. 너를 보면 설레는 이유. 나를 스쳐 지나가도 돼. 네가 날 다 잊었으니까. 네가 기억할 때까지 나는 너를 기다릴 테니까. 같은 공간 같은 시간 함께 있잖아. 함께 있잖아. 언제라도 내 곁에 와 너의 자리로.
따따라따라 따라라따라 따라라따라따라 따라라따라.
너를 위해서. 그대여 나를 바라봐줘요. 여전히 그대도 나를 사랑하나요? No, no.
마지막 영화 드라마는 편의점 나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사극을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중 가장 명작이라 생각되는 선덕여왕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선덕여왕은 남성 중심으로 전개되는 기존 사극과는 다르게 덕만과 미실이 대립하며 강력한 두 여성을 중심으로 서로 성장하는 작품입니다. 선덕여왕의 편성 시기는 2009년인데요. 당시 투톱 여주인공들이 나오는 작품이 없어 파격적인 행보였다고 합니다. 드라마의 OST와 복장이 화려한 편이며 역사를 재해석한 비담이란 캐릭터가 아주 매력적인 드라마입니다. 주인공인 덕만은 저 덕만은 스스로 부군이 되려 합니다를 외치며 한국사 내 최초의 여왕이 된 선덕여왕으로 성장하는 이야기를 그린 여성 중심으로 다양한 정치와 추리, 인물, 섬세한 심경 변화와 가치관 변화를 잘 드러내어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드라마 선덕여왕 편성 당시 이래에 없었던 일을 도전함으로 느슨해진 드라마계에 긴장감을 주어 좋은 성과를 만들어냈다뇨. 작가님과 감독님 모두 성공과 실패를 알지 못하는 상황 속 이렇게 큰 도전을 하시면서 더욱 좋은 작품을 위해 정말 많은 고민과 노력하셨기에 이렇게 멋있는 작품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안정적인 길을 선택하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이렇게 도전적인 경험을 하면서 배워가며 성공의 폭을 넓혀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고 여러분들께서도 무서워하지 않고 용기 있게 도전한다면 무엇이든 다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사극 영화 드라마를 보는 것도 좋지만 영화 드라마를 보며 한 시대에 있었던 주요 사건들을 새롭고 자세하게 알아가는 것도 매우 효과적이며 좋은 역사 공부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부한다면 여러분의 머릿속에도 오래 기억이 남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연자분께서 신청해주신 곡 아이유의 바람꽃 들으시면서 10월 보이는 라디오 마지막 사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돌아설 거면 사라질 거면 피어나지 않았어. 이렇게 바라보면서 숨이 막히면 눈을 감은 채 살아도 좋을까. 보지 않아도 보여서 듣지 않아도 들려서 그대 숨결에 다시 살아난 바람꽃처럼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안고 싶어도 못 안는 그대 손끝이 내 맘에 닿으니 긴 긴 밤이 지나고 나면 알까, 눈물 속에 웃고 있는 사랑을 잡고 싶어도 못 잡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그대 내 마음에 다시 살아난 바람꽃처럼 보지 않아도 보여서 듣지 않아도 들려서 바람에 실려 흩어져 날리며 그대 마음에 흩어져 날리며.
지금까지 한양여자대학교 학우분들의 최애 영화 드라마들을 만나보았는데요. 지금 라디오를 들으시면서 학우분들께서 소개해주신 드라마들을 잘 기억하셨다가 시험이 끝나고 잠시나마 휴식을 취하실 때 정주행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미래를 위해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는 말이 있듯이 잠시 동안의 휴식도 중요하다는 것을 계속 생각하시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2학기도 절반이 지나갔는데요. 정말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은 요즘입니다. 학우 여러분들 모두 중간고사 잘 보시고 남은 2학기도 행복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10월 보이는 라디오를 시청하시면서 학우 여러분께서 잠시나마 힐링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길 바라며 저희 HWBS는 다음 달 더 재밌는 사연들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모두들 안녕!
안녕.